오늘 스커크 피브이 애니메이션이 공개가 됐습니다. 스커크 자체가 하나의 떡밥 투성이인 캐릭터라서 아주 기대하고 봤는데 역시는 역시 떡밥이 또 나왔죠. 어떤 떡밥이 나왔는지 한번 바로 보러 가봅시다. 처음부터 타타리가 아를레키노한테 스커크의 행방을 조사해달라고 하는 장면인데, 여기서 좀 놀란 게 원신 세계관 내에서 벽난로의 집 정보력이 좀 상당하거든요. 더군다나 우인단 집행관 소속인 만큼 여러가지 비밀을 많이 알고 있는 아를레키노인데, 천하의 아를레키노도 스커크라는 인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그럼 스커크가 자신의 흔적들을 잘 지우고 다녔거나 아예 피했거나 둘 중 하나겠죠. 심연을 통해 계속 티바트를 넘나들었던 스커크이니 발견 못한 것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린 타타리가 나오면서 스커크가 타타리를 제자로 거둔 이유에 대해서 공개가 됐는데, 그것을 깨워서 제자가 됐다고 나옵니다. 여기서 그것이 대체 뭐길래 또 이렇게 꽁꽁 숨기나 생각해 봤는데, 여기 그림자를 잘 보시면 별을 삼킨 고래 별삼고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타리가 별삼고를 깨웠기 때문에 흥미가 돋아서 타타리를 제자로 거뒀고, 특히 무기들을 엄청 잘 다루는 타타리이기 때문에 자신이 배운 리마스터 흑뱀 검술을 타타리에게 전수해줬다 라는 게 제가 생각한 추측입니다. 그 후에 사부는 왜 이렇게 표정이 딱딱해라고 글자 어릴 때부터 타타리를 던져버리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네요. 그리곤 스커크가 타타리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있다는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거대한 떡밥이 나왔습니다. 언젠간 멸망한 별을 지나는 날이 온다면 너도 내가 보는 세계를 이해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어린 스커크처럼 보이는 인물이 불타는 행성을 보게 됩니다. 전 여기서 해당 부분들이 정말 엄청난 떡밥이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문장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전체적으로 이 문장들은 스커크의 과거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멸망한 별은 문자 그대로 죽은 행성이고 상처나 트라우마를 상징하며, 지나는 날은 이 별과 마주하는 날이자 누군가가 자신의 과거를 이해하거나 받아들이는 순간을 의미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너도 내가 보는 세계를 이해하게 될 거야 라는 문장은 일단 화자가 혼자 멸망한 별을 보고 있는 사람, 즉 고통과 외로움, 숨겨진 진실들을 먼저 경험한 존재로 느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장면들을 보고 있는 유저들은 이 감정들을 아직 모르는 상태지만 언젠간 같은 경험을 하고 공감하거나 진실을 깨닫는 메시지를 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결론으론 오 점 칠 버전에 스커크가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말해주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여기서 멸망한 별에 대해서 말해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만약 티바트 밖에 이렇게 멸망한 별이 있다면 원신도 이제 우주로 점점 스케일을 확장해 나가려는 발걸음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스커크가 나오면서 우주에 대한 떡밥들이 조금씩 공개가 되기 때문에 아주 기대가 되긴 합니다.